제 고민은 얼굴을 어떻게 더 이쁘게 그릴까입니다. 그리다 보면 그림에 중독돼서 어떻게 틀렸는지 어떻게 하면 이쁠지 잘 안 보여요. 팁 좀 주세요. 어떻게 하면 잘못된 걸 스스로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그림이 더 돋보일 수 있을까요? 잘못된 부분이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이미 충분히 <laughs> 너무 이뻐서 제가 여기서 뭘 손대면은 되게 욕을 먹을 것 같은 느낌이어서, 이게 유튜브 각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고칠 게 없어서 일단은 몸에서 손댈 건 없고요. 얼굴을 조금 더 이쁘게 하고 싶다고 하셔서 얼굴을 조금 더 이쁘게 만들어 볼긴 할게요. 귀는 조금 더 크게 잡아줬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조금 더 당겨줄게요. 위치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당겨줬어요. 입이 살짝 튀어나온 것 같아서 입을 살짝 안으로 넣어줄게요. 코는 픽셀 유동화로 수정해줄게요. 코도 입이 들어간 만큼 안쪽으로 살짝 넣어줄게요. 턱도 살짝 안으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확인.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이쁘게 보이게 하는 거는 좌우 반전을 자주 해주시면 돼요. 좌우 반전 자주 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콧대를 너무 세게 잡아주지 않아도 돼요. 콧대는 너무 세게 잡아주지 않게 나중에 좀 풀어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가닥만 잡아주고요. 피부는 에어브러쉬로 살짝 풀어줄게요. 좌우반전 얼굴 무뎌졌을 때 그거 풀어주는 팁은 좌우반전 많이 해주시고, 그리다가 그래도 모르겠잖아요. 다른 그림 그리세요. 그러다가 내 그림으로 다시 돌아오시면은 보일 수도 있어요. 입술도 진짜 이쁘게 잘 그렸다. 입술도 와. 클로님 팬하고 싶어. 그니까 저도 팬 될 것 같은데요? 얼굴 이쁘게 그리는 게 근데 제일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 얼굴 이쁘게 그리는 방법은 또 이미 잘 하고 계시겠지만 계속 변화를 주는 거예요. 내가 이미 충분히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조금 더 변화를 주고 비교해 보는 거예요. 전후를. 그래서 미묘하게 조금 더 좋아졌으면은 그걸로 된 거죠. 그냥 머리.
머리를 살짝 넘겼네요. 이런 식으로 어둠 쪽을 닫아주고 지우개는 에어브러쉬로 해서 <clears throat> 적당히 이렇게 풀어지고 잡히고 풀어지고 잡히는 부분을 넣어줄게요. 여기서도 풀어졌다가 잡혔다가 풀어졌다가 풀어졌다가 잡혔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닥이 조금 더 생기죠. 네, 이렇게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조금 지우개로 풀어주고 잡아주고를 반복해서 그 다음에 팔 부분 조금 길어진 거 안 해줘도 되는데 그냥 할 게 너무 없어서 이거라도 할게요. 팔이 조금 길어진 것 같아서 이 부분 살짝만 줄여주고요. 그림자 할 때는 이 라인 따라가는 게 아니고 팔이 돌아가는 두께 이런 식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끝쪽을. 그래야 돌아가는 느낌이 잘 날 수 있어요. 볼의 밝은 부분을 살짝 표현해줘서 입체감을 미묘하게 더 줄게요. 되게 미묘한 차이예요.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 정도 차이. 이렇게 해서 완성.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